자, 다음 이 번. 어, 다섯 개의 수 이 엑스, 팔 와이, 십일, 아, 십사네. 십사가 이 순서대로 등차 수열일 때 y 빼기 x의 값은 그랬습니다. 그러면 우리가 어떤 걸 이용해야 되느냐? 등차 중항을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. 왜냐하면은 자, 보세요. 어, 하나 수가 하나 있고 문자가 하나 있고 또 수가 하나 있죠. 자, 이럴 때 우리가 x를 보, x는 등차 중항이 됩니다. 그죠? 가운데 있는 거니까. 그래서 등차 중항 공식이 뭐였습니까? 공식이라고 얘기하면 좀 그렇죠. 자, 등차 중항의 성질은 어떤 성질이었느냐? 얘가 가운데 있는 항이다. 그러면 얘를 두 배 하면은 어, 앞뒤에 있는 항을 합한 것과 같더라라는 거지. 그래서 다섯 개의 수 중에서 앞에 있는 세 개의 x를 두 배 하면은 이 플러스 팔이 된다. 그래서 십이죠. 그럼 x는 오가 돼야 될 것이다. 맞습니까? 자, 그 다음 두 번째 y 봅시다. 이와이는 팔하고 십사를 더한 것이다. 그러면 얘가 이십이니까 y는 십일 하고 엑스와이가 구해졌습니다. 따라서 y 빼기 x는 십일 빼기 오니까 육이 되겠죠. 그래서 답은 일 번이 될 거고요. 꼭 뭐 등차 중항을 이용하지 않더라도, 그죠? 등차 수열이 된다고 했으니까 이렇게 가는데 얼마 커졌어요? 육이 커졌어요. 그럼 한 번 갈 때 삼이 커져야 된다는 거 어, 금방 확인할 수 있다. 그죠?